일 절에 왕의 마음이 여호와의 손에 있음이 마치 보의 물과 같아서 그가 임의로 인도하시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보라 하는 것은 영어에도 the river, 시내 물을 댈 수 있는 웅덩이, 강을 말하는 겁니다. 여호와의 손이 있음이 마치 보의 물과 같아서 그가 임의로 인도하신다 말씀합니다. 임의로 인도하신다 하는 것은 자기의 뜻대로, 자기가 원하는 대로 인도하신다 하는 겁니다. 보의 물은 하나님의 뜻대로 필요한 사람들에게 분명히 인도해 주시고 나눠 주실 것입니다. 저희 집도 농사를 지었습니다. 저희 아버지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괭이를 하나 들고 그 논으로 올라가십니다. 그리고 그 계단으로 되어 있는 그 논 그 맨 위에는 웅덩이가 있습니다. 물을 모아두는 장소입니다. 그리고 그 웅덩이를 이렇게 괭이로 파서 물이 논으로 흘러가게 만들어 놓으십니다. 그 논에 물이 차고 또 차고 또 차서 맨 마지막 계단에 있는 논까지 물이 다 찰 때까지 물을 흘려 보내십니다. 물이 다 차면은 괭이로 다시 막으시고 물이 넘치면 안 되니까 한쪽을 파가지고 다시 냇가로 흘러갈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보의 물이라 하는 것은 바로 논 위에 있는 웅덩이와도 같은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 물을 필요한 사람에게 자기가 임의로 인도하신다 말씀하십니다. 보의 물의 흐름에 따라서 농사가 잘 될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가 하나님께서 임의로 인도하신다 말씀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마태복음 이십 장에 보면 포도원 주인이 일꾼들을 불러서 품삯을 주는 장면이 나옵니다. 세 시, 여섯 시, 아홉 시, 그리고 열한 시에 사람을 부릅니다. 여기다가 육을 더하면 아홉 시, 열두 시, 오후 세 시, 그리고 저녁 한 다섯 시쯤 됐을 때 품꾼들을 다 부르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품삯을 나눠주는데 어떻게 나눠주시는가? 똑같이 주시는 겁니다. 아침에 온 사람이나 저녁 늦게 온 사람이나 동일하게 하나님께서 임의로 나눠주는 겁니다. 거기서 말하는 임의로 나눠주는 것과 오늘 본문에 나오는 임의로 인도하신다라고 하는 내용도 같은 겁니다. 더 강조될 부분은 하나님의 사랑이고 늦게 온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그 사람에게 필요한 만큼을 주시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그리고 보의 물이 하나님의 임의대로 여러분의 삶 속에서 흘러넘치는 역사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아무에게나 그 보의 물을 흘러넘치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 절의 그 근거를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이 절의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보의 물을 흘러넘치는 사람이 있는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정직하여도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사람의 심령을 보아서 그 보의 물을 인도하신다 하는 겁니다. 그 사람의 마음가짐, 그 사람의 심령을 보시면서 하나님께서 그 보의 물을 의미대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그럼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그 보의 물, 그 강가에 모이는 그 물들이 우리 밭에, 우리 논에, 우리 가정에, 우리의 직장에, 우리의 심령에 흘러 넘치기 위해서는 우리의 심령이 어떻게 돼 있어야 할 것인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심령으로 서 있어야 할 것인가가 중요할 겁니다. 오늘 본문에는 그 심령에 관해서 세 가지 정도로 말씀을 하십니다. 첫째는 의와 공평을 행하는 것은 제사 드리는 것보다 여호와께서 기쁘게 여기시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의와 공평이라고 하는 것이 두 단어로 되어 있지만 이 단어를 합치면은 정직한 자를 의미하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정직한 모습과 정직한 은혜가 있을 때 하나님은 그 보의 물들을 모아두셨다가 우리에게 필요할 때에 적절하게 흘러서 우리가 원하는 그 물들이 넘치게 하신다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정직하십니까? 하나님 앞에서 정직한 삶, 정직한 신앙으로 서 있을 때 하나님의 그 보의 물은, 그 강가의 물은 우리 앞으로 지나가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 정직이라고 하는 것이 여러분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지 모릅니다. 정직하게 살려고 해도, 정말 깨끗하게 살려고 해도 그렇게 힘들고 어려운 것이 바로 이 정직에 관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거짓말 경연대회가 있었다고 합니다. 거짓말을 제일 잘하는 사람을 뽑아서 상을 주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그 동네에서 거짓말 잘한다고 하는 사람들이 줄줄이 나와서 거짓말을 하는 겁니다. 첫 번째 거짓말 잘하는 사람이 나와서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바위가 거미줄에 대롱대롱 매달려 있는 것을 방금 보고 왔습니다. 그런 얘기를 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거짓말을 뭐 저 정도밖에 못하나 하는 겁니다. 두 번째 연사가 나와서 이야기합니다. 저는 말이죠, 두부를 한 입 깨물다가 이빨이 부러져서 치과에서 이빨을 해놓고 왔습니다 라고 얘기하니까 웃을 수는 있지만 뭐 별로 그 정도밖에 못하나 하는 겁니다. 세 번째 연사가 올라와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일평생 동안 살면서 한 번도 거짓말한 적이 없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앉아있던 많은 사람들이 아이고 저 사람이 일 등이라고, 어떻게 거짓말을 안 하고 살 수가 있는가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의 주 내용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거짓말 안 하고 정직하게 산다는 것이 굉장히 힘들고 어렵다는 이야기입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사 절에 보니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얘기는 우리는 은혜 없으면 못 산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는 이 땅에서 살 수 없는 존재가 바로 우리라는 얘기입니다. 오늘 삼 절에 말씀하고 있는 의와 공평으로 정직한 자가 되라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정직한 자가 사실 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는, 하나님이 우리를 은혜로 보살펴 주지 않으면은, 우리를 그 은혜로 우리를 속량해 주지 않으면은 우리가 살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 결국은 정직한 자의 모습이라는 얘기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 은혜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저런 힘듭니다. 어렵습니다. 이 세상에서 정말 내 믿음과 신앙을 지켜나가기가 이리도 힘들고 어려운지 모르겠습니다. 은혜 아니고는 제가 살 수 없습니다. 은혜 아니고는 제가 하나님의 나라에 갈 수가 없습니다. 은혜만이 저를 구원할 수가 있습니다. 라는 고백이 결국은 정직한 자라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진정으로 온전히 정직함으로, 온전히 그 은혜를 사모함으로, 하나님의 은혜만을 의지함으로 이 땅에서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 겸손한 자에게 보의 물이 흘러 넘친다 하는 겁니다. 오늘 사 절의 말씀에 보면 눈이 높은 것과 마음이 교만한 것과 악인의 형통한 것은 다 죄니라 라고 말합니다. 눈이 높은 것과 교만한 것과 악인의 형통이라고 하는 게 결국 우리에게 원하는 게 무엇입니까? 바로 겸손한 자가 되었을 때 그 보의 물들이 하나님이 임의대로 흘러넘치게 하신다 하는 겁니다. 저는 영어 단어 중에 understand이라고 하는 단어를 좋아합니다. understand이라고 하는 그 단어가 언더라고 하는 단어와 스탠드라고 하는 단어가 합쳐진 거 아닙니까? 다시 말해서 상대방 입장에 내려가서 그 입장에 서서 이야기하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미국 영화의 특징 중에 하나가 아이들과의 대화를 잘 보시기 바랍니다. 어른들이 서가지고 아이들을 위에서 눌러보면서 이렇게 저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어른들이 무릎을 꿇고 아기하고 키를 맞춰서 눈을 바라보면서 이야기하는 그 장면을 갖다가 understand이라는 겁니다. 소위 말해서 내가 내려가서 상대방의 입장에 맞추어서, 상대방의 키에 맞추어서, 상대방의 상태에 맞추어서 내려갈 수 있다면 그게 바로 understand이고 겸손이라는 단어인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겸손의 미덕은 있습니까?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겸손함으로 서 있습니까? 내가 상대방 입장에 내려가서 정말로 하나님의 입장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 서로 살아가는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이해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시지만 사람의 몸으로 understand 하셨습니다. 육신의 몸으로 understand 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몸으로 understand 하셔서 우리와 동일하게 고통받으시고 고난받으시고 피 흘리셔서 그 사랑으로 우리를 위해서 희생하신 겸손의 사랑으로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조지 무어라고 하는 유명한 설교자가 있습니다. 그가 이렇게 말합니다. 겸손은 하늘의 아름다움을 펼쳐주는 보이지 않는 뿌리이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겸손으로 서로 사랑하고 섬길 때, 아, 저 사람의 뿌리는 하늘에 있는 사람이다. 저 사람의 뿌리는 바로 하나님이다. 저 사람의 뿌리는 성경책이다. 저 사람의 뿌리는 예수님이다. 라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세상에 나가셔서 서로 겸손함으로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길 때에 그 입장에 내려가서 오죽하면 저렇게 할 수밖에 없을까? 오죽하면 저렇게 울 수밖에 없을까? 오죽하면 저런 모습으로 사람이 될 수밖에 없었을까? 그들을 이해하고 그들에게 겸손한 모습으로 나아갈 때, 아, 저 사람은 그 뿌리가 하늘에 있는 사람이야. 저 사람은 그 뿌리가 예수님의 마음에 있는 사람이야 라고 인정을 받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그런 사람에게 그 보의 물을 트셔서 임의로 물을 흐르게 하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간디라고 하는 사람이 이렇게 말합니다. 진리를 추구하는 자는 흙보다도 더한 겸허를 지녀야 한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 진리를 아는 사람은 흙보다도 더 겸허한 자세를 지녀야만이 된다는 것을 그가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흙은 무엇입니까? 부패한 것들을 다 받아들여서 새로운 것들로 만들어내는 것이 바로 흙 아니겠습니까? 겸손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그겁니다. 낮아지고 낮아지고 겸허해지고 겸허해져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아름다움을, 하늘의 아름다움을 바로 우리가 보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돼야 한다 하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진정으로 겸손의 모습은 있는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보의 물을 우리가 되어서 그 복을 누릴 수 있을 만큼의 겸손의 미덕이, 겸손의 은혜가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분명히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주의 백성이 되었는데 주님이 주시는 그 보의 물을 우리가 받아 누려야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를 우리가 받아 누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바로 정직한 자에게 그 은혜가 임하는 겁니다. 겸손으로 섬기는 자에게 그런 은혜가 주어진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을 수 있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부지런한 자에게 하나님이 물을 대십니다. 오 절 말씀을 다 같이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부지런한 자의 경영은 풍부함에 이를 것이나 조급한 자는 궁핍함에 이를 따름이니라 라고 말합니다. 부지런한 자는 모든 것이 잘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부지런한 자가 하는 모든 경영은 풍부할 수밖에 없다 하는 겁니다. 누가복음 오 장에 보면 베드로를 부르는 예수님의 그 장면이 나옵니다. 근데 베드로가 그때 어떤 상황이었냐면 어부였습니다. 물고기 잡는 사람입니다. 근데 밤이 맞도록 수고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소출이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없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말씀합니다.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라 말합니다. 그 상황이 누가복음 오 장 오 절인데 제가 한번 읽어드릴 테니까 여러분 한번 머릿속으로 그림을 한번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시몬이 대답하여 가로되 선생이여, 우리들이 밤이 맞도록 수고를 하였으되 얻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하고. 베드로는 평생 고기 잡았던 사람입니다. 근데 여기서 말씀해 보면 그가 밤이 맞도록 수고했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밤이 맞도록 수고했다는 얘기는 그물을 내렸다가 아침에 걷었다 그런 얘기가 아닙니다. 물고기 잡으러 배 타고 나가서 밤새도록 그물을 내렸다가 다시 걷었다가 그물을 내렸다가 다시 걷었다가를 반복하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얼마나 힘들고 피곤하겠습니까? 저 같으면은 몇 번 해보다가 안 되면, 아, 오늘 운이 안 좋네, 오늘 날씨가 안 좋네, 오늘 물고기들이 다 도망갔나 보네, 이럴 때는 집에 가서 쉬는 게 장책이야 하고 철수를 했을 겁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어떤 사람이냐면 밤이 맞도록 수고하는 겁니다. 밤이 맞도록 그물을 내리고 그물을 걷고 그물을 내리고 그물을 걷고를 반복하는 겁니다. 얼마나 성실합니까? 얼마나 부지런합니까? 아무것도 얻지 못하고 다가왔는데 예수님이 말하는 겁니다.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리라. 선생님, 선생님 마음은 알겠는데 제가 밤새도록 수고했습니다. 없습니다. 없습니다. 아마 그랬을 텐데 오늘 베드로가 또 뭐라고 말합니까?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립니다. 보통 성실한 사람이 아닙니다. 아, 좀 쉬어야겠습니다. 좀 잠을 자야겠습니다가 아니라 제가 그럼 한 번 더 가보겠습니다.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한 번 더 부지런하게 성실하게 그물을 내려보겠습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기적이 나타났습니다. 물고기가 배에 쌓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부지런한 자는 기적을 봅니다. 주의 말씀을 따라서 부지런하게 성실하게 일하는 사람, 노력하는 사람, 포기하지 않는 사람, 그 말씀을 의지해서 한 번 더 해보죠 라고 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기적을 주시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기적이 필요하십니까? 오늘 우리 교회에 기적이 필요하십니까? 오늘 여러분의 가정 안에 기적이 필요하십니까? 여러분의 하는 모든 사역 위에 기적이 필요하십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부지런한 자에게 물을 대십니다. 깊은 데로 그물을 내리는 자에게 하나님이 기적을 보게 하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기적을 체험할 수 있는 그런 축복의 은혜가 오늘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부지런하고 성실한 자에게 은혜를 주시고 일꾼으로 부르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왕의 마음이 여호와의 손에 있음이 마치 보의 물과 같아서 그가 임의로 인도하시느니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부지런한 자에게 그 보의 물을 임의로 인도하셔서 그 가정에, 그 사역 위에 흘러넘치는 역사를 우리에게 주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올 한 해 저와 여러분들이 정직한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주의 은혜가 아니면 제가 살 수가 없습니다. 주의 은혜로 삽니다. 은혜만이 저를 살릴 수가 있습니다. 겸손한 자 되기를 바랍니다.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길 수 있는 그 겸손함으로 올 한 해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열심히 노력하고 부지런해서 하나님의 기적을 맛볼 수 있는 그런 우리 동산교회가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이 복을 받아 누리셔서 하나님으로부터 기적을 체험하고 간증하고 주의 살아계심을 몸소 증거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동산교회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